지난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일일 미주 한인사회의 권익을 보호하고 한인들과 호흡을 함께한다는 취지로 출발한 라디오 코리아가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아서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일 한미 각계 인사들과 축하연을 가졌다. 이날 축하연에는 한인사회에서 엘에이 한인회, 상공회의소, 평통자문위원회를 비롯해서 엘에이 총영사, 그리고 미 주류사회에서는 허브 웨슨 엘에이시 의회 의장과 데이비드 류 의원 등이 참석해서 창사 삼십 년을 축하했다.
케이크 커팅이 끝난 여러분께서는 잠시만 무대 옆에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잠시만 함께 해주시고요.
이제 일 부 식순 마지막 순.
지난 삼십 년 동안 라디오 코리아는 엘에이 폭동 등 한인사회가 위기를 맞을 때면은 정규 방송을 중단하고 비상방송 체제를 갖추며 피해 상황과 구호활동을 벌이는가 하면은 한국팀이 사 강에 진출한 월드컵 때는 한인들과 기쁨을 나누는 자리를 마련하기도 하면서 한인들과 희로애락을 함께 해왔다. 이날 김영준 사장은 오늘의 이 자리는 또 다른 삼십 년을 준비하며 한인사회와 함께 성장하며 발전하는 각오를 다지는 자리라고 강조하고 한인 물론 미 주류사회에서도 우뚝 설 수 있는 방송 매체로 키워나갈 것을 다짐했다. 한편 이날 축하연에는 지난 팔십 년대 말에서 구십 년대 초 왕성한 가수 활동을 벌이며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 등 히트곡을 낸 양수경 씨가 오십 대의 나이에도 청순함을 자랑하며 무대에 올라 갈채를 받았다.
만나 인사를 하지 못하고 어깨를 움츠린 채로 고개만 떨구네. 힘없이 다가와 내 손을 잡을 때 뺨 위로 흐르는 눈물 그래 이별만 없었을 것을 해정부에서 떠나가는 연락선은 가슴만 내 마음 같이 못나 운다.